안녕하세요. 저는 공장 공장부지, 전원주택, 전원주택부지, 지식산업센터 분양 등을 전문으로 중개하는 부동산길잡이 공인중개사 이호성입니다. 잠시 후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 고모리에 있는 전원주택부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화성시 마도면 고모리에 있는 토지는 총 육 개 필지 중 삼 개 필지는 이미 전원주택을 건축하여 생활하고 있으며 나머지 세 개 필지를 매매합니다. 토목공사가 되어 있지 않은 답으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이 토지의 가격은 평당 일백일십만 원으로 저렴하게 매매합니다. 화성시 전원주택부지 내역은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 고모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은 이백오십 평, 이백이십 평, 백육십삼 평으로 지목은 답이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가 적용되는 지역입니다. 화성시 전지역이 작년 시월부터 일 년 동안 개발행위 허가가 제한되어 있어서 건축을 하시려면 개발행위 허가가 풀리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전원주택부지가 있는 고모리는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편안함을 느낄 수 있고 주변으로 계속해서 전원주택을 건축하여 갈 때마다 전원주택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 전원주택부지 세 개 필지가 있습니다. 시세 차익도 누릴 수 있는 곳. 이곳에 나만의 멋진 전원주택과 넓은 잔디 마당 그리고 작은 텃밭을 만들어 전원주택의 로망을 실현해보시면 어떨까요? 화성시 전원주택부지 주변 입지 및 교통망을 살펴보면 송산그린시티 국제테마파크 사 차 산업단지 화성를 가로지르는 서해선 등 많은 개발호재가 인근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도면 고모리는 송산마도 아이씨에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로 약 십이 분 거리에 있는 전원주택부지입니다. 화성시 개발호재로 인하여 부동산 가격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어 투자가치로서도 좋은 토지입니다. 차후 시세 차익은 덤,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화성시 마도면 고모리에 있는 전원주택부지를 매매합니다. 매물 접수 및 상담도 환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